안녕하세요. 흑설탕입니다. 직장인들과 취업준비생들이 잠깐만 멈춰서 각자의 가치를 바라보길 바랍니다. 영화 잠깐만 회사 좀 관두고 올게 입니다. 취업하기 어려운 세상, 취업을 한다고 할지라도 직장 생활은 마냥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 직장 생활 속에서 주말만을 고대하는 직장인들, 영화 잠깐만 회사 좀 관두고 올게 속에 등장하는 영업사원 아오야마의 상황도 비슷합니다. 실적을 내긴 힘들고 매번 다른 사원과 비교를 당합니다. 심지어 다른 직원으로 인해 실적을 뺏기는 상황에 처하기도 합니다. 결국 홧김에 지하철로 몸을 던지는 아오야마. 그런 아오야마를 구하는 야마모토. 아오야마는 처음엔 미심쩍긴 했지만 야마모토의 활달하고 밝은 모습으로 인해 일상에 큰 힘이 됩니다. 아오야마는 야마모토로 인해 새롭게 직장 생활에서의 마음을 다지지만 결국 또 버거워합니다. 그 모습을 보며 야마모토는 회사를 관두는 게 네가 죽는 것보다 어렵냐는 말을 건네며 퇴사를 권유합니다. 한편 아오야마는 야마모토의 사연을 알게 됩니다. 야마모토는 3년 전 자신의 형이 직장 내에서 따돌림으로 자살을 했고 바누아투라는 곳에서 봉사활동을 하고 지내고 있었습니다. 야마모토는 아오야마를 보며 자신의 형을 떠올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퇴사를 권유하고 잠깐 멈춰서 자신을 돌아보라고 한 것이었습니다. 청년 실업률은 매년 최고치. 그래서 어떤 곳이라도 취업을 해야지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취업을 한다고 해서 모든 것이 해결되지 않습니다. 자신과 맞지 않는 곳에서 하루하루를 버티는 방식으로 직장 생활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 영화를 보며 잠깐만 멈춰서 자신의 가치를 발견했으면 합니다. 우리와 맞는 곳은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가 빛나는 곳이 있습니다. 영화 잠깐만 회사 좀 관두고 올게를 보며 되돌아보게 됩니다.